안녕하세요. 반포타운부동산 양부장입니다. 오늘은 신반포자이 백오 동 이 호 라인 중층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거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오 평형 B타입입니다. 삼십오 평형 B타입으로 알파룸이 있는 방이 네 개인 구조죠. 보시는 것처럼 거실은 이렇게 남서향으로 뉴코아 방면으로 어, 향이 트여 있어 가지고 오늘 날이 조금 흐린데요. 원래 굉장히 밝은 집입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동쪽으로 또 이렇게 개방형 발코니가 마련이 돼 있어서 굉장히 집 자체가 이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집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평형으로 거실 사이즈가 이 정도가 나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 아트월이 대리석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워형이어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실과 이쪽으로 주방 창이 구십 도로 나 있죠. 예, 이렇게 구십 도로 나 있습니다. 그러면 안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안방이죠. 안방도 역시 남서향으로 창이 나 있어서 굉장히 밝은 집입니다. 전망, 전방에, 어, 발코니, 그리고 발코니 위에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으로 B타입 뒷면으로 보시면은 네, 부부 욕실이 있고요. 부부 욕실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샤워 부스와 그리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 이렇게 욕실장이 있고 화장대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아주 널찍하게 이 정도 사이즈로 유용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아, 주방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주방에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어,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 어, 싱크대 위로 보시면 이렇게 싱크볼, 어, 세제 펌프, 수전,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스오븐 레인지고 전기 레인지까지가 빌트인 됐고, 하단부로는 이렇게 주방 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상단부에 보시면은 주방 티비와 상단 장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네, 다목적실입니다. 다목적실도 사이즈가 큼직하고 또 외부 창이 남동향으로 나 있어서 어, 습하거나 그러지 않을 것 같고 환기도 잘 되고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 어, 줄눈이 시공까지 지금 전부 마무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남동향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창이 나 있습니다. 전망이 이렇게 백사 동 방향으로 나오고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도어 옆에는 역시 예, 빌트인 장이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알파룸이죠. 예, 사이즈가 이 정도. 향은 역시 남동향이고 이 정도. 어, 한 사람이 어떤 작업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죠. 뭐 또 서재나 등등 개인 공간으로 유용할 것 같고요. 네 번째 방입니다. 네 번째 방도 역시 창은 남동향으로 나 있고 사이즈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도어 옆에 역시 장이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이 제가 들어왔었던 예, 현관이죠. 현관 양쪽으로 신발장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공용 욕실 화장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욕조와 세면대, 변기, 욕실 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네, 삼십오 평형 B타입, 방향은 보시는 것처럼 남서향이고 아주 밝은 집이고요. 타워형은, 어, 타워형이어가지고 입주자들이 어떻게, 어, 예쁘게 이제 가꾸느냐에 따라 가지고 집이 아주 개성 있게 바뀔 수 있고 예쁜 집이네요. 아주 마음에 드는 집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